안녕하세요. 익절의 정석입니다. 자, 지금 시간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고요. 오전 열한 시 십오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요, 이 급등 종목을 공개해드리기 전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들부터 오픈하면서 이 짧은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엑스알피 십오 퍼센트, 앱토스 육 퍼센트, 레이어제로는 무려 삼십팔 퍼센트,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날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솔레이어는 십사 퍼센트, 자, 마지막 소닉 에스브이엠 십육 퍼센트 수익까지 이 누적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챙겨갔습니다. 자, 지난 주말 동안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요, 이 저와 함께 이런 급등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런 급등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어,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어, 저한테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되고요. 자, 비용이라든지 뭐 조건 이런 거 일절 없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드리는 타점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급등 종목 바로 빔 가져왔습니다. 자, 영상에서는 항상 제가 이 쉽고 짧게 핵심 포인트만 짚어드리고 있죠. 자, 그러니까 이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음, 일단은 일봉 차트로 먼저 좀 보도록 하고요. 자, 작년 십이월 고점을 기준으로 긴 하락이 수개월간 쭉 이어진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요, 자, 이번 달 십일 일이죠. 자, 이렇게 양봉 캔들 요 구간. 자, 요때 이 저점을 기준으로 꾸준한 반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막대한 양봉 거래량들까지 꾸준히 쌓여오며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기 시작을 했고요. 자, 심지어 잘 보세요. 이 빨간색 오일선, 주황색 이십 일, 이 단기 이평선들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저항대로 작용하고 있는 이 십삼 점 오 원 매물대 돌파 테스트 또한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그만큼 지금 현재 이 빔의 이 단기 상승 추세는 매우 강력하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심지어 이 수개월간 지속된 하락에도 불구하고요, 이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세가 없다고 하는 것은, 자, 이 시장을 주도하는 주포들 있죠. 세력들, 저 이런 세력들이 이 개미들의 물량을 지속적으로 털어내면서 본격적인 상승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빔은요, 이 십삼 점 오 원 저항대를 넘어서 이십 원대까지 단기 수익을 우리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쌓인 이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들이 본격적으로 소화를 하기 시작한다면 이십 원 저항대를 넘어서 이 제일 위쪽인 이십팔 원 매물대까지의 엄청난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아주 매력적인 타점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대략적으로 지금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요, 단기 스케일로 오십오 퍼센트, 거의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이죠. 다음으로는 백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엄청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매순간 철저한 근거 그리고 이런 확실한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주말간 타점을 잡아드렸던 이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이 아카시 네트워크 그리고 제타체인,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이렇게 급등 나왔죠. 자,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은요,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빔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